신랑 레오 로페즈 군과 신부 신혜린 양 전통혼례를 드리겠습니다. 친영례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출루차 집안자의 경우 신랑 입장을 하고 기러기 아비는 뒤를 따르겠습니다. 신랑 좌우차 집안자 정의, 신랑 기다리고 기러기 아비는 제자리에 서겠습니다. 신랑자 김수환 신랑, 기러기 아비는 기러기를 신랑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주인영 신랑 우차, 신부댁에서는 신랑을 맞이하겠습니다. 주인 신랑 상향 읍지 주인도 신랑이 주인과 신랑을 서로 마주보며 하고 다시 주인이 신랑을 인도하겠습니다. 전안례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전안 후 탁자상, 신랑은 기러기를 전안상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신랑 부부 흥 예배, 신랑은 북향하여 두 번 절을 하겠습니다. 신랑이 사랑의 징표인 기러기를 신부댁에 바치고 두 번 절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오늘의 혼인을 하늘에 알리는데 그 본래의 뜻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One more. Ipau.
주인 수완이 입방, 주인은 기러기를 받아서 방으로 드리겠습니다.
쩌스몸에
신부 댁에서는 신랑이 바친 기러기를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신랑 출루차 초례청 동향 및 신랑은 초례청을 향해 동쪽 방향으로 서겠습니다.
손 가만히 서 계세요. 신랑 옆에.
수모도 신부 입장, 수모는 신부를 입장시키겠습니다. 신부 취 초례상전, 신부가 초례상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신랑 동, 신부서 각정이, 신랑은 동편에 신부는 서편에 각각 바로 서겠습니다. 신랑 정의, 신랑은 신부를 향하여 정위치하겠습니다. 신랑 관새우 신부 수모진 수새우 신랑, 신랑은 세수대야에서 손을 씻고 신부 수모는 신랑에게 수건을 내어주겠습니다. 신랑 취정의, 신랑은 제자리에 바로 서겠습니다. 신부 관새우 신랑 수모진 수새우 신부, 신부는 세수대야에서 손을 씻고 신랑 수모는 신부에게 수건을 내어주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천수에 손을 씻는 것은 성스러운 혼례에 임하면서 서로의 마음과 마음을 정결케 한다는 데 그 참뜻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신부 취정의, 신부는 제자리에 바로 서겠습니다.
뱅 교배례 올리겠습니다. 신부 수모진 신랑지 화문석, 신랑 수모진 신부지 화문석, 신부의 수모는 신랑의 화문석을 켜고 신랑의 수모는 신부의 화문석을 켜겠습니다. 신랑 읍지, 신랑 신부 같이 화문석상 정립. 신랑은 신부에게 정중하게 우설하고 신랑과 신부는 각각 화문석 자리에 바로 섭니다. 신부 선재배, 신부가 먼저 두 번 절을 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이 자리에서 상견의 예를 행하고 있습니다. 신부가 두 번 절을 하고 신랑이 답으로 한 번 절을 하는 것은 음양상 남자는 양이요 여자는 음이기 때문입니다. 양의 숫자인 홀수의 한 번과 음의 숫자인 짝수의 두 번으로서 오묘한 음양의 이치를 나타내는 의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신랑 답일배, 신랑이 답으로 한 번 절을 하겠습니다. 신부 우재배, 신부가 다시 두 번 절을 하겠습니다. 신부는 오늘부터 신랑을 남편으로 받들어서 서로가 공경하며 사랑하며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하겠다는 마음가짐을 담아서 큰 절로서 절을 올리는 것입니다. 신랑 우답일배, 신랑이 답으로 다시 한번 절을 하겠습니다. 신랑도 아내를 맞이하여서 서로가 공경하며 사랑하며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하겠다는 뜻으로 큰 절을 올렸습니다.
댕 합끝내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읍지 신랑 신부 각 취정의자 신랑은 우불하고 신랑 신부는 자리에 앉겠습니다. 신랑 신부 각 수모 진주 설찬, 신랑 신부 각 수모는 술을 따르고 잔을 채우셨습니다. 신랑 읍지 신랑 신부 각 제주고요. 신랑은 읍을 신랑 신부는 제주하고 안주를 떼어먹겠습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 혼례에서 제주라 함은 신랑과 신부가 양 수모들을 통해서 한평생 부부의 기복 축원의 뜻이 담긴 서천지례, 즉 하늘과 땅의 맹세를 드리는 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잔을 높이 드는 것은 바로 하늘의 아래며 아래로 내려 제주하는 것은 땅에 알리는 서약이라고.
오 진주 다시 술을 잔에 따릅니다. 신랑 읍지 신랑 신부 각 고요. 신랑은 읍을 하고 신랑 신부는 각각 술을 마시고 안주를. 이 의식은 신랑과 신부가 서로에게 혼인서약을 드리는 서배울의 의식입니다. 부부가 일생을 함께하는 가운데 서로가 지켜야 하는 모든 약속들을 이 자리에서 굳게 서약하는 혼인서약의 행례인 것입니다. 신랑과 신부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마시는 첫 잔의 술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첫 잔을 들므로 해서 바로 부부로서의 아름다운 인연을 맺는 것을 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대부치 신랑 신부전 우진주 표주박잔을 신랑과 신부 앞에 놓고 다시 술을 따르겠습니다. 신랑 읍지 신랑 신부 상환 분배. 신랑은 읍을 하고 신랑 신부는 표주박잔을 서로 교환하겠습니다. 표주박은 본래 하나를 뜻합니다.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두 개로 쪼개진 바 오늘 신랑과 신부의 양 수모들을 통해서 서로의 잔을 교환하는 것은 부부 일심동체 하나가 된다는 뜻에서 행해지는 의식입니다. 신랑과 신부의 잔과 잔을 서로 교환하는 것은 부부의 마음과 마음을 합친다고 해서 합장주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신랑 읍지 신랑 신부 각 정양이. 신랑은 읍을 하고 신랑 신부는 자리에 바로 서겠습니다.
성혼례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배례 후 하객, 신랑과 신부는 하객을 향하여 바로 서겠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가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두 사람의 일생에 가장 행복하고 기쁜 날이기도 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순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 먼저 이 자리에서는 인내로서 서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사람의 혼인을 축하해 주시고 두 사람의 앞날에 무궁한 행복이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와 같은 박수로 배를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배례. 신랑 신부 정의, 신랑과 신부는 편안한 자세로 정위치 하겠습니다. 네, 3월의 마지막 주말인 오늘 병인 길일을 맞이해서 이처럼 두 사람의 혼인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귀한 걸음으로 자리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아름답고 유서 깊은 한국의 집 중정에서 오늘도 한 쌍의 남녀가 우리 민족의 전통 예절로서 예를 갖추고 부부로서의 인연을 맺는 배례를 올렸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그간 받은 양가 부모님의 은혜를 효로서 보답하고 집안의 어른들을 공경하며 이웃과 더불어서 사회에 이바지하는 모범적인 남편과 아내로서의 사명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위의 인정과 사랑을 받는 훌륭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축복의 말씀으로 함께 드립니다. 오늘 끝까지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두 사람의 귀한 증인이 되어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고 오늘 이곳에서 즐겁고 기쁘신 시간들로 가득 채우시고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앞으로도 이 두 사람이 이루어나가는 가정의 모습을 지켜보시면서 사랑과 격려를 아끼지 말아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으로 드리면서 오늘의 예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양가 어머님들께서 편지 낭송을 해 주시겠습니다.
Allô? Amis français, amis coréens, Léna, Léo, bonsoir.
안녕하세요. 한국과 프랑스의 친구들, 그리고 레오와 리나.
Tout d'abord, je tiens à vous dire que nous sommes très heureux d'être ici, parmi vous aujourd'hui, réunis pour la célébration d'un événement si heureux, l'union de Léo et Léna, et par conséquent de nos deux familles. Nous en sommes extrêmement honorés.
우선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되어 너무 행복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여기 모든 분들이 레오와 리나, 그리고 우리 두 가족이 하나 되는 날을 축하해 주러 와주셨습니다. 너무도 영광스러운 순간입니다.
Nous ne nous connaissons pas au préalable, puisque nous habitons des pays très éloignés géographiquement. Lorsque l'on fréquente Léna, on devine aisément que sa famille et ses amis sont des personnes de qualité. Néanmoins, nous avons appris, lors de votre venue en France, à vous apprécier. Votre remarquable accueil nous le confirme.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진 나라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서로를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레나를 보면서 그 가족과 친구들이 얼마나 좋은 사람들일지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서 치른 결혼식에 와주신 분들을 보며 우리를 이렇게 환대해 주신 이 자리의 모든 분들을 보며 더더욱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Merci. Merci de nous faire découvrir votre magnifique pays, ses paysages, ses traditions, ses admirables costumes.
이렇게 훌륭한 나라를 알게 되어서 감사하고 아름다운 풍광과 특별한 전통과 존경스러운 문화를 만나게 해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Nous avons deux garçons, Joris et Léo. Nous aurions aimé avoir une fille aussi. Eh bien, c'est chose faite, puisque nous considérons Léna comme notre propre fille. En France,